육십 대 이후 무릎 관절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습관 네 가지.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십팔 년째 무릎과 관절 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정형외과 전문의 김태훈입니다. 진료실에서 별로 심하게 다친 적도 없는데 무릎이 갑자기 찌릿하게 아파요라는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은 외상이 아니라 생활습관 속 반복된 무릎 손상 때문입니다. 무릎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하중을 받는 관절이기 때문에 작은 습관 하나에도 쉽게 손상되고 퇴행이 빨라집니다. 첫째, 체중 관리 소홀입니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면 무릎에는 약 삼십오 배의 하중이 더 실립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엔 근육량이 줄고 지방이 늘면서 무릎 주변을 지지해주는 힘이 약해지고 통증이 반복됩니다. 무릎 관절을 보호하려면 체중을 이십삼 킬로그램만 줄여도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 파스로만 버티는 습관입니다. 파스는 단기간 통증을 줄여줄 뿐 염증이나 연골 손상 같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통증이 자주 반복된다면 방치하지 말고 무릎의 염증 여부나 연골 마모 상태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스트레칭 부족입니다. 아침에 뻣뻣한 관절을 갑자기 움직이면 연골과 인대에 미세 손상이 생깁니다. 운동 전 오 분간 가볍게 허벅지 앞뒤 근육, 대퇴사두근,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것만으로도 관절의 압력을 줄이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넷째, 무리한 등산과 계단 이용입니다. 특히 내려올 때는 체중의 육에서 팔 배의 충격이 무릎에 가해집니다. 등산 시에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고 내리막에서는 발 전체를 디디며 천천히 내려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릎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더딘 관절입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염증과 통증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체중 관리, 가벼운 스트레칭, 무리하지 않는 움직임으로 무릎이 오래 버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